다니엘서 11장 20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소수의 백성을 가지고 세력을 얻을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가 그의 힘을 떨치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남방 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계략을 세워 그를 침이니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러져 죽으리라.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북방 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한 자들을 살필 것이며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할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가 너무나 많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교회를 보호하여 주셔서 이 위기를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하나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보면 헬라 제국의 북방왕과 남방왕의 이야기가 예언이죠. 이야기지만 예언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성경에 나오기에는 너무나 헬라 제국의 이야기인데 너무나 세밀하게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세밀할 필요가 있을까? 예언이고 헬라 제국의 이야기인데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기록할 필요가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우리가 다니엘서를 읽다 보면 앞부분, 우리가 그 다니엘이 뜻을 세운 것, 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 들어간 것, 또 느부갓네살이 또 꿈을 꾸었던 것, 또 벨사살 왕 때의 왕궁 벽에 쓰인 글을 해석했던 것, 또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던 것, 이 정도로 이 앞부분, 그러니까 거의 다니엘서의 반의 앞부분 정도만 우리가 많이 은혜를 받고 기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니엘서 뒷부분의 이 예언들은 은혜 받기 좀 쉽지 않고 마음에 담아두기가 좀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특히 이 예언이 이스라엘에 관한 예언도 아닙니다. 그죠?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이런 건 이스라엘에 관한 예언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관심을 가지고 아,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또 하나님 어떤 경고를 하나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사실은 이스라엘의 예언도 아니고 헬라 제국의 마지막 때, 헬라 제국의 어떤 마지막에 일어날 어떤 두 왕, 남방왕과 북방왕에 대한 그런 예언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세밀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읽어보면 이게 무슨 이야기지? 어떤 상황이지? 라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잘 와닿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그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을 때 신상을 봤는데 이제 금머리, 또 은 가슴, 또 놋 배, 그리고 쇠 다리, 그리고 발은 쇠와 흙으로 돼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신상을 보았는데 그게 이제 예언이죠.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과 또 메대, 바사, 또 헬라, 그 다음에 로마 제국까지 앞으로 일어날 왕 이제 나라들에 대하여 이제 하나님이 이제 신상의 모습으로 이제 보여준 것인데요. 아, 이 정도로 이렇게 나라들이 세워질 거다. 뭐 이 정도 예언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죠? 아, 나라들이 이렇게 또 세워졌다가 다시 그 다음 다른 나라가 왔다가 또 세워졌다가 망했다가 또 그러는구나. 이렇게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할 텐데 이렇게까지 막 세밀하게 계략을 세웠다가 또 침범했다가 또 힘이 약했다가 또 힘을 키워가지고 또 침범했다가 서로 또 화친조약을 맺었다가 또 배반했다가 이런 이야기를 쭉 이렇게 상세하게 굳이 북방왕에 대한 이야기를 상세하게 예언할 필요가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중심인물, 특히 오늘 본문의 중심인물은 누구냐면 북방왕으로 나중에 마지막에 세워지는 안티오쿠스 4세라는 그 인물 때문인데요. 이 사람은 아주 권모술수에 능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다니엘 때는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일어날 사람인데 아주 거짓과 속임수로 이제 그 이제 권력을 장악했고, 그 다음에 남방 나라와 싸워서 이겼고, 많은 부를 축적했고, 화친조약을 맺었다가 그것도 이제 다 깨버리고 다 속임수로 이제 그런 어떤 권력과 힘을 장악했던, 부를 축적했던 그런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의 표현 같은, 그러니까 세상적인, 아주 세상적인 사람의 모습, 이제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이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 왕의 모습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제 모습, 그러니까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 아주 악하게, 아주 그 이제 속임수로 살아가는 사람의 아주 대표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아주 상세하게 묘사해주고 있고, 또 하나 이유가 더 있는데요. 이 사람이 남방왕, 남쪽 애굽 쪽에 이제 싸워서 처음에는 이겼다 나중에 지는 바람에 이제 그 화풀이로 돌아가면서 예루살렘 쪽에 유다에 이제 행했던 악한 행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을 약탈을 하고 또 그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이제 그 유대에 행했던 이제 악한 모습들이 오늘도 이제 잠깐 잠깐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이제 반기독교적인, 그러니까 반 이제 그리스도적인 거죠. 그러니까 반 하나님의 모습들, 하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그렇게 탄압했던 모습, 이제 적그리스도의 모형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해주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인물, 이런 세력들이 이제 언제나 마지막 때는 일어날 것이고, 특별히 마지막 완전히 종말 때는 이런 인물이 믿는 사람과 또 교회와 또 하나님을 대적할 것이기 때문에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거죠. 이런 사람이 이제 아주 세상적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표적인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할 사람이다. 교회를 핍박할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알아라라고 이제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제 세상에는 이런 겉모술수, 거짓과 속임수를 이제 쓰는 사람들이 있죠. 이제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성공하고 어떤 목적을 달성하면 그 사람은 이제 잘했다, 성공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세상은. 근데 우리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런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의 평가, 하나님의 평가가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그렇게 그 평가의 기준으로 삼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교회를 다녀도 세상적으로 사는 사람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어떻게 살아서 성공하고 좀 돈을 모으고 어떤 것을 장악하는 것이 잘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건 다 세상적인 거고, 이제 그게 결국은 그 사람의 끝이 암살로 끝나거든요. 암살당해서 죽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화려해 보이지만 정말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끝은 너무나 허무한 모습으로 끝을 맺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을 부러워하거나 그런 것을 쫓아다니거나 그것에 시선을 그런 모습으로 시선을 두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지금이나 그때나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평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이 사실 그렇게 살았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 때도 그런 그 변모와 술수와 거짓과 속임수로 다니엘을 죽이려 했지만 다니엘은 꿋꿋하게 믿음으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믿음으로 사자굴까지 들어갔지만 하나님이 살려주셨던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런 겉모술수로 우리를 또 해치려 하거나 또 우리를 이기려 하거나 그런 사람도 있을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만 믿고 나갈 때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이스라엘을 장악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 황제와 이 왕과 결탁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이 권력과 결탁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이스라엘 땅 안에서 어떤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어떤 이익을 차지하고 권력을 차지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안티오쿠스 4세가 이스라엘을 헬라화할 때 그와 타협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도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적극적으로 타협해서 어떤 권력을 차지하려는 사람도 있었고, 어쩔 수 없이 동조해서 그냥 끌려가고 그냥 그것에 저항하지 못했던 사람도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모습을 잘 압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우리가 겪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나라를 뺏겼을 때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친일을 해서 권력을 차지하고 부를 차지했던 사람이 있었던가 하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끌려가는, 그들이 하라는 대로 끌려가는 그런 이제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어쩔 수 없이. 하지만 믿는 사람으로서 저항하고 신상참배를 거부하고 믿음을 지키려다가 죽음을 택하고 그랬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우리 마지막 때에 늘 일어나는 이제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런 세상의 힘에 굴복당하지 아니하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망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친일파들이 나중에는 해방되고는 망해버렸던 것이죠. 결국은 믿음으로 타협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부끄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용서를 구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거짓으로 겉멋술수로 우리를 이제 장악하려고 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어떻게 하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 생기지만 우리는 끝내 인내함으로 고난 끝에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뒤에 보면은요, 이 말이 있습니다. 32절에 보면 그가 이제 그 왕이죠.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들을 속임수로 타락할 것이나, 이 타락하게 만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오직 그 중에도 오직 하나님 믿는 사람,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나중에 강하여지고 용맹을 떨치리라. 나중에 이 하나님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이 성전을 탈환하고 다시 성전을 다시 복원하는 그런 일이 이스라엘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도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평가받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먼저 세상이 너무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떠한 속임수로라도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때가 생기지만 그럴 때 늘 답은 그것을 쫓아가거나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의 그 역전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자녀들도 힘들 때 있지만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고 믿고 나갈 때 그 끝은 승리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고 성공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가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올려드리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헬라 제국의 이 북방왕의 이야기가 이렇게 상세하게 예언될 필요가 있었을까요? 하나님, 이 북방왕의 모습이 이 땅을 살아가는 언제든지 정말 마지막 때에 일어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의, 세상적인 사람들의 정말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람들의 어떤 성공으로 인하여 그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짓과 속임수와 겉멋술수가 처음에는 성공하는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지만 그 끝은 암살로 끝이 났던 이 모습을 보여주므로 하나님, 그것에 하나님 절대 함께하거나 타협하지 아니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을 우리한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땅 살아갈 때 혹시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강하게 하시며 용맹케 하시는 그 능력도 하나님 경험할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때도 그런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승리케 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방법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뜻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